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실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전력의 공룡이라고 불리는 한국전력에 대해서 차트 중심으로 쉽게 풀이해드리려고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마치 제가 친구한테 차트를 상하게 알려주는 듯한 느낌으로 조금 풀어서 정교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실시간 흐름이나 기술적 신호, 그리고 수급이라든지 투자 전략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5월부터 7월까지의 주가 흐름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5월 초부터 중순까지 실질적으로 25,300원에서 25,650원으로 해서 실질적인 박스권으로 인한 횡보 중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6월 26일자 기준으로 해서 최고가 14,150원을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을 하면서 종가 자체가 40,600원으로 해서 무려 7.3%라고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4만원을 다시 돌파를 했죠. 자, 그러면서 6월 30일자 기준 40,800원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6월 30일 기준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었었는데, 이후에 7월 1일자 그리고 7월 3일자까지 해서 꾸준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조금은 눌림목 구간의 하락을 조금 보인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35,900원에서 38,000원까지도 떨어지면서 횡보를 꾸준하게 이어갔죠. 자, 수급 자체를 보게 되면요. 자, 수급 같은 경우 7월 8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외인들 자체가 약 38,000주 정도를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기관 자체가 91,000주를 매수를 진행을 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 6월 24일자 기준으로 해서요. 6월 24일자 수급이 이렇게 들어온 것을 보시게 되면 외인들 자체만 무려 136만 주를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기관들 자체는 41만 주 정도가 이제 매수를 하면서 강세 자체를 보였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 중심 주가를 좀 주가가 지지를 받는 한편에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갔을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기술적 지표나 심층 분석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차트 자체는 사실상 기술 지표가 말해주는 신호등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MACD 같은 경우는 영선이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제로에 가까운 수준의 위에 있고, 시그널선을 향한 그 상향에 대한 돌파가 사실상 매수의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RSI 같은 경우는 약 47 수준으로 지금 현재 나와 있고, 중립권이지만 사실상 전환선이라는 것 자체의 돌파 직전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정배열로 해서 5일선, 50일선, 200일선 모두 단기선 위에 정배열 구조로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고요. 피보나치 피복 같은 경우는 현 37,467원이 주목이 되면서 저항 돌파 시에는 다음 구간에 대한 진입 신호 자체가 분명히 발생될 수 있을 거다라고 해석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 기술 지표들이 매수 신호에 따라 초록불을 여러 개 켜고 있기 때문에 신호등 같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기술 흐름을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차트 자체는 사실상 집처럼 문 자체가 여러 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문이 여러 개가 있고 모든 문 자체가 지금 현재 초록불을 띠고 있다. 초록불을 지금 현재 띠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주가가 문을 지나가면서 초록불이기 때문에 문을 지나가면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 차트 자체는요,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문 자체가 열려있고 초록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지기가 들어오세요 라고 지금 현재 손짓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핵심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지금 한국전력이 뜨는 이유 자체가요, 사실상 이 원전과 SMR 그리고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에 대한 수혜를 총 받고 있죠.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받고 있는데요. 1분기에 대한 실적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1분기 실적의 서프라이즈 자체가 EPS 자체가 3,637원에서 예상이 1,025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79% 정도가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기관과 외인들의 수급 자체가 들어오는 것이 아무래도 집중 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수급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배당 수익률 자체도 지금 현재 안정적이고 배당 자체도 213원으로 약 0.57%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 차트 패턴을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예상 흐름 자체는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 37,000원 선, 37,000원 선을 박스권을 유지를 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이후에 4만원권 돌파를 하게 되면 사실상 외인들과 기관들 자체의 수급 자체가 재유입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외인들과 기관들 자체가 지금 시간대별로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만큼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37,000원 구간 자체에서 박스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4만원이라는 금액이 돌파를 됐을 때 외인들과 기관들의 수급 자체가 꾸준하게 유입될 수 있을 거라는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41,150원이라는 금액, 이 6월 26일 날 달성한 신고가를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5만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여력 자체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크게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즉 대시세 자체가 분명하게 터질 여력 자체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바로 전략입니다. 전략 자체를 잘 짜고 들어가야 뭐 향후에 5만원이 됐든 6만원이 됐든 7만원이 됐든 상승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구간에서 어떻게 매수를 들어갈지에 대한 전략을 짜놔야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미친 급등이 나온다고 해도 내가 들어간 타점에 비례를 했을 때 수익을 얼마만큼 창출을 하고 나올 수 있느냐가 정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략 자체, 매수 구간 자체가 어떻게 되는지, 뭐 아니면 차수별로 나눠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분할 매수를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로 설정해야 되고 손절가는 얼마에 설정해야 되는지, 이 모든 것 자체는 지금 제가 바로 영상에서 알려드리는데 영상에서 브리핑을 따로 해드리진 않습니다. 방법 자체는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야지만 제가 따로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요, 최고가 매도하실 수 있도록 다 도움드립니다. 꼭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 자체도 분명히 대비를 하셔야겠죠. 리스크는요, 단기 가열에 대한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있습니다. 최근에 40% 정도 급등 후에 조정 자체가 사실상 필요해 보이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을 지금 37,000원 구간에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전기요금이라든지 원자재의 가격 변수도 분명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정부의 정책 변화나 유가 급등 시에는 구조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 자체도 지금 현재로서는 눈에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기관들과 외인들의 수급에 대한 지속성 자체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거는 바로 글로벌 인프라의 흐름에 대한 변동 가능성 자체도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그리고 분할 매수, 그리고 모니터링 전략 자체는 꾸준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 분할 매수에 대한 어떻게 들어가야 돼야 되는지 매수 타이밍에 대한 매수 타점, 그리고 모니터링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뉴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확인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모든 기술 지표가 매수 신호를 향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37,000원 현 구간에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4만원 돌파 시에는 본격 상승에 대한 기대도 분명히 걸어볼 수 있고요. 전략적으로 분할 매수에 대한 부분, 손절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모니터링에 대한 부분까지 실질적으로 다 체크를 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서 들어간다라고 하면 45,000원에서 5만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구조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단순하게 공기업 주식 같지만 차트는 이미 기회라고 말하고 있는 만큼 이 신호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놓치시면 나중에 분명하게 후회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들어오십시오. 제가 매수 타점 다 잡아드려서 최고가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이 많이 더운 만큼 외출하실 때 꼭 수분 잘 챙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